손주가 태어났을 때 그 설렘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내 아이 키울 때와는 또 다른 감동과 책임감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한 가지 고민이 생깁니다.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은 크지만 양육비와 교육비 지원이 은근히 큰 부담으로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조금 도와주고 싶은데 괜히 내 노후 자금을 해치지 않을까 걱정되고 또 자녀 입장에서는 도움을 받으면서도 부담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은퇴 후 손주 돌봄을 많이 도왔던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딸이 맞벌이를 하느라 손주를 맡길 곳이 마땅치 않아 직접 양육을 돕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즐겁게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손주에게 들어가는 간식비, 장난감비, 심지어 학원비까지 본인이 부담하는 경우가 늘어났습니다. 퇴직금 일부를 사용하기도 했는데 몇 년이 지나니 노후 생활비가 줄어들어 불안해졌습니다. 결국 전문가 상담을 받았고 무조건 현금을 주는 대신 일정 금액을 손주 이름으로 저축 계좌에 넣어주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손주 교육비를 책임지겠다고 나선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지만 손주 교육에 대한 욕심이 커서 과외와 특강 비용이 늘어났습니다. 그 부담을 줄여주고 싶어 매달 일정 금액을 현금으로 지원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아들 부부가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생겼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손주에게 멋진 선물을 하고 싶었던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명절이나 생일 때마다 값비싼 선물을 사주었는데 정작 손주가 원하는 것은 함께 보내는 시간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돈으로 채워주는 것보다 함께 책을 읽어주고 놀아주는 시간이 손주에게 더 큰 의미가 된다는 것을요. 이후에는 선물 대신 손주와 함께 도서관에 가거나 소풍을 가는 시간을 선물했습니다. 필요한 경제적 지원은 일정 금액만 계좌에 넣어주고 나머지는 경험과 추억을 쌓는 데 사용했습니다. 단순히 마음 가는 대로 돕다 보면 내 노후 자금이 줄어들고 가족 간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행 가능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무조건적인 현금 지원을 줄이고 저축계좌나 적금처럼 목적이 분명한 방식으로 지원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자녀와의 대화를 통해 지원 한도를 명확히 하고 서로의 부담을 줄이는 것입니다. 셋째는 경제적 지원만이 아니라 시간을 함께 보내는 방식으로 손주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입니다. 전문가의 시선으로 재테크와 노후 자산관리까지 아우르는 구체적인 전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손주 양육비와 교육비 지원은 조부모에게 기쁨이자 동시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은 크지만 무작정 지원하다 보면 본인 노후 자금이 줄어들고 가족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조부모가 현명하게 손주를 돕기 위해 반드시 전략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것은 내 재정 상황입니다. 손주에게 쓰고 싶은 마음이 크더라도 내 생활비와 의료비, 노후 자금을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나의 기본 생활이 보장되지 않으면 결국 자녀와 손주에게 더 큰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매월 생활비, 의료비 여유 자금을 분리한 뒤 그 안에서 지원 규모를 정하라고 조언합니다. 즉, 여유가 되는 범위에서 계획적으로 돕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지원 방식입니다. 직접 현금을 건네는 것보다 금융상품을 활용하는 방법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손주 명의의 저축 계좌를 개설하고 일정 금액을 꾸준히 넣어주면 손주가 성장했을 때 학자금이나 유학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교육보험이나 적립식 펀드 같은 상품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안정성이 높은 상품 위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투명한 소통입니다. 돈 문제는 가족 간 갈등을 불러오기 쉽습니다. 따라서 지원 방식을 정할 때는 자녀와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매월 어느 정도 지원할 수 있는지, 어디까지는 돕고 어디부터는 자녀가 책임져야 하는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렇게 선을 긋는 대화는 불편해 보이지만 오히려 서로의 부담을 줄이고 갈등을 예방합니다. 네 번째 전략은 지원의 다양성입니다. 꼭 돈으로만 도울 필요는 없습니다. 시간을 함께 보내며 돌봄을 지원하거나 손주와 함께 배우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도서관에서 책을 읽어주거나 함께 체험학습을 가는 것만으로도 교육적 효과는 충분합니다. 실제로 많은 심리학 연구에서 손주와 함께하는 시간이 아동의 정서 발달에 매우 긍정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경제적 지원과 정서적 지원을 병행할 때 조부모의 역할은 가장 빛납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장기적인 계획입니다. 순간적인 지원보다 중요한 것은 미래를 내다본 지원입니다. 고등학교와 대학교 진학 시기에 큰 비용이 필요하다는 점을 고려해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들은 매월 일정 금액을 장기 적립하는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내 자산 구조에서 현금화가 어려운 부동산보다는 유동성이 높은 금융자산으로 일부를 옮겨놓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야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세제 혜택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조부모가 손주에게 일정 금액을 증여할 경우 법적으로 세금 공제가 가능합니다. 증여세 한도 내에서 지원하면 세금 부담 없이 손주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비로 직접 지출할 경우에도 일부는 세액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으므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합법적인 제도를 활용하면 불필요한 세금 부담 없이 효율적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균형입니다. 손주 지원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정작 내 건강과 노후 생활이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여행, 취미, 사회 활동에도 일정 부분을 투자해야 합니다.
그래야 조부모 자신도 행복한 마음으로 손주를 돌볼 수 있습니다. 손주에게 희생만 하는 조부모보다 삶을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조부모가 오히려 손주에게 더 긍정적인 롤모델이 됩니다. 마지막 전략은 유연성입니다. 계획을 세우더라도 상황은 변할 수 있습니다. 자녀의 경제 상황이나 손주의 성장 속도에 따라 지원 방식은 달라져야 합니다. 따라서 한번 정한 계획을 고집하기보다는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조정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부모 스스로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손주 양육비와 교육비 지원의 핵심은 무작정 주는 것이 아니라 내 노후 자금을 지키면서 여유 범위 안에서 계획적으로 돕는 것입니다. 손주명의 계좌와 장기 적립식 상품 세제 혜택을 활용하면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자녀와의 소통을 통해 갈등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돈만이 아니라 함께하는 시간과 경험이 손주에게는 더 큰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손주를 위해 어떤 방식으로 지원하고 계신가요? 현금으로 직접 돕고 계신가요? 아니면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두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실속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